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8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나왔죠. All New 쏘렌토 다음에 더 뉴 쏘렌토라고 해가지고 나왔는데 2.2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네, 구루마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찾으시는 차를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예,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All New 쏘렌토하고 더 뉴 쏘렌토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2.2 엔진을 얹은 이 차량은 8단 미션을 적용하고 있다는 것이 큰 차이고요. 물론 뭐 2.0도 잘 달리긴 합니다만, 예, 2.2 8단 미션을 얹어놓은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이제 노블레스하고 스페셜이 붙은 거하고의 차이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표면적으로 겉으로 이렇게 딱 봐가지고 아, 이게 노블레스하고 스페셜 뭐 차이가 뭘로 다르지? 이제 옵션은 넣을 수 있으니까 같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걸 구분하는 방법은 안에 메모리 시트가 있는지, 그 다음에 레인 센서가 장착된 오토 와이퍼인지 이거 보시면 일단 스페셜인지 아닌지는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에 컴포트 1, 2, Drive Eyes 같은 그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신차 가격이 그냥 기본 그 노블레스하고 이 노블레스 스페셜의 옵션을 넣은 차하고는 신차 가격이 거의 한 300, 400만 원 가까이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제 기왕이면 노블레스 스페셜 타시는 게 예, 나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차량 상태 이제 9만 킬로 넘게 운행했고 10만을 좀 못 탔는데, 이제 2018년 4월식이니까 5년 장기 렌트 리스, 말하면 이제 뭐 개인이나 또는 뭐 여러분들이 그 하나 호로 해가지고 장기 렌트를 하잖아요. 이 차는 BNK라고 하는 캐피탈에서 운행한 차량인데, 그 차량들 대부분은 다 개인들한테 장기 렌트를 나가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사용한 차량이고요. 교환한 부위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이제 저와 함께 차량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또 뭐가 조금 아쉬운지 뭐 이런 부분들 이제 살펴보시면서 또 운전하면서 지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사실은 제 친구의 동생이 타고 있는데 부탁을 해가지고 이제 알아보던 중인데, 지금 더뉴 쏘렌토가 매장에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조기 폐차가 이제 시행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쏘렌토를 찾아요. 근데 이 쏘렌토가 산타페 TM보다도 한 3cm가 길고 폭도 한 2cm가 넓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뭐 전반적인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이 TM하고도 비교해 볼 때 이 차가 훨씬 낫다 그러고, 전반적인 평도 그렇고요. 7인승 차량인데 이 풀 플랫이나 이런 걸 이루어지는 것이 좋기 때문에 어떤 레저 활동을 하는데도 쏘렌토가 훨씬 더 낫다라는 어떤 그런 평을 듣는 경우가 있어서, 이 차량도 사실 제가 소개하기 전에 누군가가 40만 원의 계약금 걸었다가 뭐가 조금 취소됐다가 만약에 제가 못 팔면 다시 그분이 그 40만 원의 계약금을 그냥 그렇게 손해 볼 수 없으니까 본인이 또 하겠다고 이렇게 하셨다는 다른 딜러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 영상 들어가서 바로 편집해 가지고 제 친구에게 보내주고 결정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을 한번 살펴보시죠.
네, 차량의 외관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식 더뉴쏘렌토 노블레스스페셜 2.2 차량입니다. 이륜구동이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LED 기반으로 된 라이트 안개등, 네, 시스템 되어 있고요. 전방 충돌 방지 장치 되어 있고요. 이 안에 이 번호판 있는 이 구간에 네, 전부 다 레이저를 쏘는 부분들이 관련된 것들이 다 있어서 smart cruise control과 또 뭐 측방 경보, 전방 충돌 방지, 후방 충돌 경보, 뭐 이런 Drive Eyes 패키지가 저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19인치 네, 크롬 휠로 되어 있고요. 차량은 흰색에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7인승 차량이고요. 네, 뒤에 뭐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 차량은 개인이 이용하던 차량입니다. 어디 뭐 법인에서 사용하던 차량이 아니고요. BNK라고 하는 곳은 대부분 다 개인 장기 렌트를 주는 회사고요. 네, 그곳에서 가져온 차량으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2.2 8단, 2.2 더뉴쏘렌토 2.2 엔진은 8단 미션을 기본적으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다는 점도 훌륭한 장점 중에 하나이고요. 네, 그리고 스마트 컴포트 패키지 1, 2 그리고 Drive Eyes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신차 가격이 꽤 가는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는 하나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메모리 시트 하나, 메모리 시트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그냥 차선 이탈 경보가 아니고 이렇게 화살표가 들어있죠. 그것은 차선 이탈 경보만 아니라 차선 이탈 방지 해가지고 핸들링이 이렇게 차선에 따라서 움직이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홀드 버튼 있는데요. 꾹 누르고 있으면 네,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작동됩니다. 파워 트렁크도 들어가 있는데 글쎄요, 이제 이렇게 SUV가 키가 큰 차들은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만 승용차는 솔직히 파워 트렁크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뭐 얼마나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쏘렌토라고 하는 닉네임 이 이름을 가지고 꽤 오랜 기간 기아도 장사를 해왔고요. 이 쏘렌토도 상당히 좋은 브랜드로 읽혀져 있습니다. 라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검정색이기 때문에 관리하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예, 에어백, 측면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으로 커튼 에어백까지 다 해가지고 안전장치들은 모두 다 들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220V 전환기도 들어가 있고요. 변환장치라고도 표현하죠. 네, 그리고 뒷유리 커튼, 네, 그 다음에 열선, 네, 열선 작동합니다. 열선 작동하기 때문에 노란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노란불 들어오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예, 커튼 되어 있고요. 예, 뒷좌석도 라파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라파 가죽이냐 아니냐의 차이도 꽤 있더라고요. 예, 시트는 상당히 깨끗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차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여기 뒤에 이제 뭐 충전기도 이렇게 있고 그러긴 한데, 여기 운전석 뒤에 이 부분이 약간 이 트립 있는데 요런 데가 약간 흠집이 좀 있어요. 예, 여기가 조금 아쉬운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나머지는 뭐 닦으면 다 되는 건데, 저거는 뭐 닦아서 해결될 일이 아니어 가지고, 예, 요거는 아마 뭘 실었다가 내리면서, 자전거나 뭐 이런 걸 실었다가 내리면서 생겨난 상처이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이거는 이미 일어난 스크래치 깊은 상처라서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 보입니다. 요거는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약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는 이게 3열 시트가 되어 있는데요. 3열 시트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3열 시트까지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지만 이렇게 잡아당기면 3열 역시 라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자, 3열 이렇게 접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트렁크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트렁크 공간은 넓게 사용할 수 있고, 뒤에도 이렇게 뭐 보호 필름이나 이런 것도 다 떨어지지 않았으니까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입니다. 여기 이제 이 레버가 양쪽에 다 달려 있죠. RHWK, LHWK. 이게 뭐냐면 이렇게 잡아당기면 의자가 앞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잡아당기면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죠. 네, 요런 장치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열과 3열을 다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 저 넘어지는 각도가 풀 플랫에 거의 가까워 가지고요. 그래서 뭐 차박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또는 레저 활동 하시는 분들도 꽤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옵션입니다. 뒤에 리어 에어컨, 리어 에어컨이 있냐 없냐, 3열에 리어 에어컨이 있냐 없냐도 옵션인데, 여기도 리어 에어컨 달려 있는 차량입니다. 예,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맨 뒤에까지 전부 다 측면 커튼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전체적으로 뭐 3열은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도어 트림이나 이런 데랑은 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사용하는데 전혀 뭐 함부로 사용했구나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여기 매트리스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운전석 뒤 트림, 요 플라스틱 트림, 요 보기 싫으면 나중에 이제 요 도어 트림은 하나 사서 바꾸십시오. 예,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저런 거에 돈 들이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커튼, 예, 그리고 열선 되어 있습니다. 자, 노블레스 스페셜 조수석도 이렇게 reclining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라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시트랑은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가 널찍하죠. 널찍하고, 그리고 쏘렌토가 예전에는 제가 스피드 스케이팅 같고 산타페가 피겨 스케이팅 같다고 그랬는데, 요즘은 오히려 전반적인 평이 쏘렌토의 승차감을 훨씬 더 좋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예, 여기 아이나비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인치 내비게이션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지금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작동합니다. 양좌석 모두 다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는 무선 충전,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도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 이제 여기 보시면 네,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 그리고 이제 stop and go라고 하죠. 이제 일정한 조건을 갖추게 되면 시동이 꺼지고 켜지게 되는 그런 시스템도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버튼 시동 당연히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그냥 크루즈가 아니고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해가지고 이 크루즈 기능에 따라서 차량 간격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속도도 지가 조절해서 지가 브레이크도 밟고 또 그렇게 했다가 다시 지가 속도가 떨어지면 보통 우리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해지가 되는 일반적인 크루즈인데 얘는 그 속도를 다시 유지하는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추돌 경보, 또 측방 추돌 경보 뭐 이런 것들 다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훌륭합니다. 실내 내용도 괜찮고요. 단지 여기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것이 조금 아쉽지만 나머지 부분은 잘 사용을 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제의 크롬휠 19인치인데 예, 크롬휠 부식 없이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요. 네, 앞에 뒤에 전부 다 금호 크루젠 타이어로 썼는데 일단 깨끗한데 여기 운전석 뒤에 두 군데 날개에만 이렇게 예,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휠 부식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크롬휠이 들고 일어난 자리는 없습니다. 예, 에쿠스나 체어맨 이런 차들은 그 휠이 막 들고 일어나는데 예, 없고요. 여기 조수석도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죠. 예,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쪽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조수석 같은 경우에 기스가 있기가 더 쉬운데 인도블록이나 이런 데 가니까 깨끗한 편이고요. 앞에는 타이어가 많이 닳았어요. 타이어가 닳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제 타이어랑 이런 교환하는 것들을 감안해서 앞에 타이어 두 개를 교환하면서 alignment도 한번 보시고, 앞 타이어가 이제 이렇게 이 정도 마모도를 보이면 약간 핸들링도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시운전 해보니까 핸들이 한 2도 뭐 이 정도 이렇게 약간 한쪽으로 예, 돌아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그냥 따라가는 타이어니까 이대로 두시고 쓰시면 되겠고요. 앞 타이어 두 개는 차 가격이 그만큼 조절이 된 만큼 그냥 뒷타이어 두고 앞 타이어 두 개는 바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는 운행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죠. 요즘 예, 이제 조기 폐차 시즌이 와가지고 이 더뉴쏘렌토 이 차량이 경매장에서 판매되는 낙찰 가격도 많이 올랐고, 네, 경유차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차량 가격이 다시 한번 또 꿈틀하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예, 이 차도 바로 결정하지 않으면 예, 다른 분이 가져가기로 이미 선점이 돼 있어서 제가 영상을 빨리 찍고 예, 편집해 가지고 친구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친구 동생이 운수업을 하고 있어 가지고 바로 오기가 좀 어려워서 일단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있는 아쉬운 부분, 또 추후에 뭘 해야 될 부분 이런 것들 다 이제 또 운전하면서 이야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98,964km를 운행을 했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매우 양호하고요. 여기 보면 아주 아주 작은 여기 이렇게 월드컵 경기장 써져 있는 여기 장 자리에 있는 거기에 돌빵 맞은 자리가 한 군데 있고요.
정말 차 타면서 담배 피는 건 정말 야만행위에 가까운데 담배빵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요거는 예쁜 압정으로 이렇게 눌러놔야 돼요. 예. 담배빵 두 개 있습니다. 네. 이거 약점이라면 뭐 약점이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쏘렌토, 더뉴쏘렌토 노블레스 스페셜, 네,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파노라마 썬루프 찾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 개인적으로 제 차에도 에쿠스에도 썬루프가 있긴 있어요. 근데 열어본 지가 언제적인지 모릅니다. 네, 요즘같이 이렇게 소나무 그거 뭐라 그러죠? 송화가루 날리고 황사 있고 막 그런데 이거 어떻게 열어놔요? 이거 열어놓으면 뜨거워가지고 그렇죠. 시끄럽고. 근데 이거 없는 게 안전에도 좋고, 그러니까 이 심사 또 째내기도 좋고 뭐 이렇게 하늘도 바라보다 보이고 또 장단점도 있긴 있겠죠. 근데 중고차에서 그게 있으면 더 좋고 없어도 그만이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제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paddle shift 양쪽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네, 8단 미션을 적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현대차, 기아차에 4자 들어가는 미션들은, 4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짝수 들어가는 미션은 고장이 별로 없어요. 맨날 쓰던 4단 미션, 그 다음에 6단 미션, 그 다음에 8단 미션 별로 고장이 안 나요. 근데 5단 미션, 7단 DCT 미션, 네, 아주 달고 삽니다. 예, 그거는 그 메커니즘적으로 7단은 잘 못 다뤄서 그런 거고요. 5단 미션은 유난스럽게 카니발 같은 경우 고장 잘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아 현대차 중에는 그래도 6단, 8단, 4단 이렇게 짝수로 되어 있는 미션들은 예, 별 이상이 없습니다. 이제 앞뒤 타이어, 뒤 타이어는 tread가 한 60, 70 뭐 이 정도 남아 있어요. 남아 있고요. 앞 타이어는 tread가 한 30 이 정도 남아 있을까요? 근데 이제 차라는 게 중고차잖아요. 남들이 어쨌든 뭐 지금 이 차는 5년을 탄 차고 98,000km를 탄 차니까. 근데 이렇게 앞뒤 위치 교환 해가면서 썼으면 더 좋은데 대부분 다 위치 교환하는 걸 잘 잊어버리시죠. 제 차 같은 경우는 오히려 또 위치 교환 할 수가 없어요. 앞에는 245고 뒤에는 275가 끼어져 있어가지고 위치 교환 못 합니다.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위치 교환도 하고 이렇게 쓰시면 좋은데, 그러니까 이제 이 차는 가져가게 되면 앞 타이어 두 개는 바꿔 끼시면서 alignment도 한번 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들이 뒤에서 보면 각도가 예를 들면 요 정도, 이 정도 1도? 1도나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어 있을까? 예, 이 정도로 이렇게 유지되어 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 때문에 뭐 문제가 있거나 핸들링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고 앞 타이어가 마모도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차가 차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제 물론 그 족보상 히읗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지금 현재 차량 가격이 많이 올라 있고, 그런데다가 조기 폐차 시즌이기도 하기 때문에 요 조기 폐차 시즌에 있는 경우에 이제 폐차들을 하면서 비슷한 차량들을 찾는데 승용차 디젤은 많지 않잖아요. 대체로 다 SUV와 관련된 차들이 많다 보니까 다시 찾는 차도 또 SUV를 많이 찾으세요. 네, 저는 뭐 승용차가 워낙 편하니까 승용차 타는 것을 권하는데, 네, 어쨌든 이제 승용차를 아니고 SUV 타시거나 RV 타시던 분들은 비슷한 차종의 차들을 타시죠. 그러다 보니까 찾는 차가 대부분 산타페 아니면 소렌토인데요. 산타페보다 소렌토가 훨씬 더 사람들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훨씬 더 많은 편이에요. 요즘 들어서. 그전하고 좀 달라졌어요. 더 뉴 소렌토까지는 그랬는데 요즘 이렇게 나오는 All New 쏘렌토하고 더 뉴 쏘렌토하고 제가 말 잘못했죠. 아까 뉴 쏘렌토 R, 예, 그거 빼고, 예, All New 쏘렌토, 더 뉴 쏘렌토는 확실히, 예, 산타페보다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산타페 DM보다도 산타페 뭐 더 스타일 DM 뭐 이런 그 모델하고는 비교가 안 되고, 또 TM하고 비교를 하자니 TM은 너무 비싼 데다가 폭도 길이도 얘가 더 넓고 그 다음에 승차감이 얘가 훨씬 더 정숙하다는 평이 대체로
이제 차를 판매를 하지만 차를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리뷰도 많이 보고요. 또 그런 각종 차량들에 대한 어떤 종특, 차종별로 있는 특이사항들을 좀 알아놔야 되기 때문에 저기 하는데, 지금 뭐 120km 슈퍼비전으로 움직이면서 가고 있는데 저는 그냥 얘기하면서 가고 있는데 140을 넘었어요. 지금 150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차는 전혀 주행감이나 이런 데는 부족함이 전혀 없고요. 지금 8단 미션입니다. 8단으로 적용되어서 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 거 에쿠스도 마찬가지고 이 차도 마찬가지고 이게 달리다가 차선 이탈을 자꾸 하잖아요. 그러면 제 에쿠스 같은 경우에는 에어백을 확 당기고 확 당기고 해갖고 조는 사람 진짜 깜짝 놀라서 깨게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얘는 요 그 차선 이탈
조종 장치까지 있으면 차선을 이탈하면 핸들이 그거를, 예, 저기 하도록 그렇게까지 해주기 때문에 그러면 상당히 안정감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 네, 저는 이 차량 얼마든지, 예, 충분히, 예, 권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내일까지 아마 결정이 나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 먼저 그것 때문에 그 중간에 있는 동생이 되게 난처했었는데, 계약을 취소를 했다고 했다가 또 뭐 다시 그러면 한다고 해가지고 해서 안 된다 그러면 우리 형님이 먼저 저기를 했으니까 보여주기로 했으니까 그때도 실수했는데 내가 두 번 실수 못 하니까 우리 형님 결과 나오면 그러면 알려주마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친구 난 다 보여줬어. 이제 내가 그냥 있는 그대로 차의 장점 단점을 모두 다 설명해 줬으니까 그 점 감안하고, 가격도 지금 엔카나 이런 거 비교해 보니까 가격이 많이 올라 있는데 이 친구가 가격을 상당히 잘 해줬더라고. 그러니까 그 점 감안해 가지고 통화하자고. 일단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있는 거 요거 되게 좋은 거예요. 네. 예, 얘는 그 낮은 RPM에서 토크 자체가 엄청 높아요. 엄청 높아가지고, 네, 그냥 뭐 밟는 대로 나옵니다. 아, 그 짧은 아까 그 구간에 150 나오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출력 그리고 미션 포지션 8단까지 적용하고 있는 거는 연비도 그만큼 좋아졌다는 얘기겠죠. 예, 그런 점들 감안하셔가지고, 예, 좋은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지는 성능점검부 비용표들 참고하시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감사하고요. 예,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